지금 해는 막 넘어갔어요. 넘어가고 이제 불 켜고 있는데 아직 다 켜진 않았습니다. 10단 채비했고요. 지금 아까 해가지고 삼치 한 마리하고 풀치 한 서너 마리 지금 잡아놨는데 지금 또 올릴 타임이 돼가지고 지금 올려보려고 한번 해보려고요. 좀 이따가 한번 감아볼게요. 얼마나 나올라나 모르겠네. 그 갈 교수님이 그 가르쳐준 거 이거 집어제 경기도 저 수원까지 가가지고 좀 3개 사갖고 왔는데 그 담궈서 이렇게 썰어가지고 담궈 놓고 보니까 고기 육질은 단단단단 하더라고요. 근데 아직 입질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되는지. 일단 한번 해봐야지 뭐.
아직은 풀치네요, 풀치. 이지, 이 뭐, 아까 올리다가 <coughs> 놓친 고기 아깝다고 올리다가 하나 떨어졌는데 아웃이 안 되고 제가 그 바늘에 끼질 않았죠. 컸어요. <laughs> 삼지 넘는 건데 지금은 풀치니까 삼지도 큰 거지 뭐. 떨어졌는데 아예 아깝더라고. <laughs> 지금 70m권이에요. 70m권. 70m권에 10단 채비. 아직은 고기가 큰 거는 전반적으로 나오는 게 없어요. 그 조사님들이 저 단체로다가 두 팀이 와가지고 원래 1번이나 20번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단체로 오신 분들이 다 앞으로다가 나란히 그냥 줄로 다 차지해가지고, 그리고 또 3명씩 이렇게 오신 분들 있고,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우선권을 만약 온 사람들 자리를 배정해 주다 보니까 제가 14번 자리로 왔어요. 자리가 뭐 중요하냐 아니냐 하지만은 그래도 앞에서 하는 거 하든가 아니면 중간에 박히지 말고 뒤로 가든가 그게 난데, 중간도 아니고 뒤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박혀가지고 그거 뭐 열심히 해봐야지 뭐. 그래도 뭐 현재 조과가 삼치 한 마리 중짜, 그리고 풀치들 이지 요런 것들 지금 한 대여섯 마리 잡아놨나 봐요. 일부 조사님들은 지금 앞에서 식사들 하고 있네요. 이제 저분들 하고 나면 우리도 밥 먹어야 되겠네요. 밥들 안 먹고 와갖고 배고파서 먼저 먹는다고 먹는 것 같은데. 몇 분까지 보이나? 하나, 둘, 셋, 넷. 나까지 오늘 한 네 사람 정도 하는 거 보이겠네요. 보통 저 초저녁에 도착해가지고 낮에 도착해서 이렇게 할 때 보면은 고기가 바닥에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고기가 좀 떠 있대요. 어탄기는 내가 안 보여서 모르겠는데 선장님 말씀에는 고기가 떴다고 더 올리라고 많이 좀 올려서 하라 그래갖고 지금 바닥에서 한 10m 이상은 띄운 것 같아요. 지금 70m 권인데 바닥에서 10m 이상은 띄워놓은 것 같아요. 지금 물리는 거 봐도 중간쯤에서 물려요. 밑에 거는 안 건드리더라고요. 지금 입질이 오기는 오는데 풀치 입질이야. 지금 요쪽 가르쳐주는 거 요거가 제 낚싯대인데요. 입질이 큰 경우에 팍팍 쳐박는데 조그만 것들은 얘가 깔짝깔짝깔짝. 지금 저 풀치 쓸어갖고 생미끼하고 꽁치하고 꽁치 하나 갈치 하나 이렇게 해갖고 쓰고 있습니다.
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갈치 이렇게 어슷하게 쓰시고 갈치 비늘이 밑으로 가고 위에다가 바늘 끼는 거면 돼요. 배때기에다가 배에다가 갈치 배에다가 갈치 바늘 끼세요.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살아있는 걸 쓸어서 바로바로 담글 수 있게끔 그렇게 하시고요. 올라와서 죽은 지 오래돼갖고 뻣뻣한 거는 될 수 있으면 쓰지 마세요. 피 맛이 또 틀리거든. 그 갈치는 냄새를 맡는다 그래요. 코가 앞에 있잖아요. 갈치 이거 보시면 코가 냄새 맡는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싱싱한 걸 쓰세요. 갈치 입질 같은데 모르겠어요. 뭐 쿵 쳐박았는데 제가 한번 감아봤거든요. 근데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일단 한번 감아 올려볼게요.
아, 역시 큰 걸로 사지 올라왔습니다, 사지.
아이고, 낚시 분위기 좋다. 나 날씨 추운 줄 알고 옷도 더워 했대. 아이고, 덥다, 더워. 야, 이거 씨알 큰 거 있네.
야, 이렇게 오네.
그냥 밥 먹고 오겠습니다.
식사하시죠.